해피트리오 국민행복여울문학 사십육 호 유월호 여울문학제에 나오는 문학상 수상자의 작품을 낭독하겠습니다. 땅속의 동그라미, 김규현. 얼음에서 미끄럼하는 애들처럼 넘어져 엉덩방아를 찧고 아프다고 폴짝폴짝 뛰며 일신경련을 호소한다. 너희들밖에 없는 땅속 사다리 타고 하늘을 오르는 갈망, 개구리, 지렁이, 개미, 달 찢은 밝은 빛, 흙을 녹여 떼라 하며 들고 가는 덫, 보태지 말라 하면 너 더하는 인간 세상보다 서로 배려하고 서로 나누고 함께 숨쉬고 먼 빛과 가슴 쳐미는 행복 향해 달리는 발가락을 아침에 헹궈 흙이 고래등처럼 치솟았다. 너희들보다 턱없이 부족하다는 마음의 빛, 자라온 자식 둔 부모처럼 더러운 온봄 온봄 땅의 노란 민들레가 노란 속심 수놓아 숨겨진 동그라미 세상을 그려낸다.